안녕하세요, 올로 TV입니다. 오늘은 이 바닥은 용암이다 해볼 건데요. 친구 일단 관전해볼까요? 오! 오! 친구들아! 살아남아야 해! 그래야지 너희들이 다 살아남으면 나도 살아남을 수 있을 거야. 오, 지금 어디가 제일 높나요? 저기, 아, 친구야! <laughs> 거기 낮아! 거기 있지 마! 핑크색 친구 그러지 마. 어떡해. 친구야, 거기 있지 마! 아, 거기 잠겼어! 어떡해! 친구야! 친구 살아남았어? 오? 야, 친구야. 너 친구, 저 핑크색 친구는 운이 좋았던 걸 거예요. <laughs> 운이에요, 운. 여기 13분? 13분? 제가 13분을 이 게임에 있을 수가 없죠. 영상이 13분 동안 안 할 건데. 윈터! 집으로 가려고 그런다, 다. 집. 집. 아, 그러지 마. 잠깐만. 얘들아, 이게 끝이야? 얘들아, 혹시. 얘들아? 아니야. 우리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우리 여기 있자. 호이트, 호이트. 여기라도 있자. 오, 어떡해. 아이, 잠깐만. 우리 어디 가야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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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냥 높은 곳이 안전한 거야. 저기 뭐 쓰러지는 상관없어. 그냥 높은 곳이 안전한 거예요. 아, 아이고, 아이고. 지금 저 지붕에는 어떻게 올라갔지? 저 지붕에는 어떻게 올라갔니? 지붕에 못 올라가는데? <laughs> 어떻게 올라갔지? 친구들아, 어떡해. 얘 잘해야 되겠어요. 그냥 높은 곳에 올라가면 돼요. 그냥 상관없이 그냥 다 높은 곳, 높은 곳. 가자. 햄버거 먹네, 저 친구. 햄버거. 햄버거 좋아해요. 햄버거. 햄버거 맛있네, 햄버거. 아, 언제 시작하나요? 1초 후에 시작하네. 됐다. 이 맵이야. 저 맵은 어디에 숨어야지? 어디 보자. 친구들아, 어디 가니? 확인. 네, 친구들. 이쪽으로 가는구나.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 여기서 또 어떻게 가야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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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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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아직 안 갔다고! 이 친구들아, 왜 거기 갔어? 나 밀지 마! 응? 내가 초보라고! 아, 왜 거기 가서. 나 왜 이래.
자연재해 서바이벌도 못하고 이게 뭐야. 저쪽도 못 살아남았는데, 아, 이거 언제 끝나? 20초. 친구들아, 우리 너무 힘들었지? 우리는 죽은 이유가 있을 거야. 그치? 펩시, 펩시. 펩시야, 우리 잘했지? 응, 우리 잘했어. 우리 잘했는데. 우린 잘했는데. 10로벅스네. 친구야, 우리 잘했는데 잘못된 거야. 게임이 잘못된 거야. 우리 잘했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나도 이거 가질 거야. 10로벅스야? 아, 10번 이게 된다고? 10번이면 지금 어디 보자. 40이네? 그럼 살 수 있지 않나? 친구들아, 친구들아, 어디 가니? 우리 어디 갈 거야? 응? 어디 갈 건데? 잠깐만. 우리 어디야? 어디 가야 돼? 저쪽이야, 저쪽이야. 빨리 가야 되는데. 5, 4, 3, 2, 1. 야, 친구야? Quit! 야, 친구야, 왜 밀어? 이 햄버거 친구야! 야! 왜 밀어? 왜 미냐고! 이 햄버거 친구. 야! 밀지 마, 밀지 마. 우리 사이 좋아해야 돼. 야! 햄버거 친구, 너 빨리 가. 야, 으이차, 으이차. 안 돼, 잠깐만, 여기가 아니잖아! 아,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저기까지 올라갔으면 되는데. 저 풍차까지만 올라갔으면 되는데. <laughs> 아이고, 세 번 연속으로 죽었어. 응? 말이 돼, 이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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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나도 가고 싶어. <laughs> 거의 다 왔는데. 체력 깎아당기고 왔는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제 반은 죽었으니까 반은 살아야 되겠어요. 반은 살자. 얘들아, 이제 세 번은 살자. 세 번. 세 번은 살자. 세 번은 살자. 이번엔 어디 가야 돼? 친구들 따라가면 되지. 친구들아. 아, 저쪽이야. 저쪽이야. 어이트. 야, 친구들아. 밀지 마, 밀지 마. 차례차례 다 갈 수 있으니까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밀지를 마. 다 갈 수 있으니까 제발 밀지 마. 어이, 잠깐만. 너 여기도 살아나는 거 맞니? 얘들아? 잠깐만, 여기도 살아나는 거 맞지? 얘들아, 여기 살아나는 거 맞지? 어이, 아니, 얘들아, 여기 안 가라는 거 맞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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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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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트. 친구들아? 친구들아? 후이트, 후이트.
오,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여기 이런 데가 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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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머리에 있었어. <laughs> 이 친구 머리에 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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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난 거야? 나 죽은 거 아니지? 어이구, 친구들 잘해. 이 친구야, 근데 이 친구는 고맙다. 어이, 저 친구인가? 이 친구 고맙다. 친구야, 고맙다니까. 여긴 또 어떻게 가야 되는지 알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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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코인 먹고? 뚜루뚜뚜뚜뚜. 잠깐만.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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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야, 야, 여기 굳이 있을 필요 없어. 욕심은 부리지 마라. 얘들아, 용암이 차오르고 있어! 밑에 가서 봐볼까? 오잉? 야, 밑에 아무도 없어. 그치? 오잉? 잠깐만. 얘들아? 오, 네! 도망가! 얘들아! 야, 도망가야 돼. 오잉? 아! 뚜루트, 뚜루트. 오, 무서워, 무서워. <laughs> 빨리 그냥 꼭대기로 가. 누가 여기 음악 틀어놨어? 이렇게 무서운데 갑자기 왜 음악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왜 이래? 오늘 운이 좀 안 좋은 편인가? 오늘 이상한 날? 오늘 나쁜 날? 아, 오늘 이상한 날인가 봐. 어떡해. 오늘 어떡해. 내가 오늘 나쁜가 봐. 나 갈래. 나 갈 거야. 아, 뭐야, 이거 프리미엄? 펫? 공원? 공원 가볼까? 공원에 가서 마음 좀 풀어야 되겠어요. 공원에 가자. 공원에, 아! 왜 이래? 응? 아, 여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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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5초 남았어. 4초. 빨리. 야, 친구들아, 밀지 마, 밀지 마. 다 갈 수 있어. 다 갈 수 있는데. 하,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오, 친구야, 고마워. 고맙다. 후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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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트. 오, 좋았어. 아, 왜 이래. 잠깐만. 친구들, 너무 그렇게 옥상에 있으려고 하지 마. 후이트, 후이트. 오, 뭐야. 나 꼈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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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도 올라가고 싶은데. 오, 잠겼어. 잠겼어! 잠깐만, 여기까지도 잠기지 않나? 여기 안 잠기나? 친구들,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다. 여기가 최고야. 이 풍차가 명당자리야. 풍차인지 교회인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최고의 명당자리. 잠깐만. 아니야. <laughs> 오, 다행이다. 우리는 살았어. 너희들은 살았구나. <laughs> 여기는 뭐야? 네. <laughs> 네. 빙빙 돌아, 빙빙 돌아, 빙빙빙빙빙빙빙빙빙. 아! 1초 후에 시작한다. 이거 뭐야? 맵이 왜 이래? 잠깐만. 뭔데 이게? 맵이 뭔데? 잠깐만. 맵이 뭔데? 얘들아, 잠깐만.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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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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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맵이 안 올라가죠? 아! 야, 친구들아! 내가 할 수 있어! 잠깐만. 뭐야, 가짜야? 잠깐만, 나 이거 아니잖아. 이거 있는데. 이거 있는데. 어이구. 얘는 뭐야? 이거 뭐야? 아이고. 아, 친구들아, 나 살 수 있었는데. 다 가짜야. 다 가짜들이야, 저게. 와, 와, 진짜. 뭐야? 야, 지금. 불쌍해. 5,000원이고. 저기 사는 사람 없잖아. 다 잠겨버려. 저기 하나 있네? 저기 어떻게 갔어? 야, 저기 어떻게 갔냐? 야, 나 어떻게 가는지 내가 궁금하다. 응? 뭐야, 어떻게 갔어? 친구 저기 하나 살아있다. 나도 살고 싶어! 나도 살고 싶어. 나도 흥미진진한 모험에 가고 싶다고. 모험단에. 뭐야. 친구들아, 우리 어디 갈 거니? 친구들마다 다른데요? 여기 많이 가네. 여기 많이 간다. 밥 보고, 아닌데? 잠깐만, 어디 가야 돼? <laughs> 잠깐만, 어디 가야 되는데? 어디 가? 네, 확인. 얘들아, 어디 가? 아, 여기구나. 여기구나, 여기구나, 야, 여기구나, 여기구나! 나 올라갔어! 너 더 이상 화나서 못하겠어요. 잠깐 공원에 가서 휴식을 취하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공원에 가서 휴식을 취해야 되겠어요. 너무 화가 나서 못 참겠어요. 근데 공원이 여기야? 이게 공원이야! 이게 공원이냐고! 이게 화나는 거지. 어떻게 이게 공원이냐? 응? 이게 공원이냐고? 이게 공원이냐? 휘트, 휘트. 이게 공원이냐? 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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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트. 공원. 아니야. 아, 공원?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힘들었고요. 네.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호히!